오늘따라 더 뜨거운 경기를 펼치고 있는 GFC. 제4경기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계약 체중 마이너스 73kg 매치. 블루 코너 김 브래넌 선수 입장.
블루 코너의 김 브래넌 선수. 무소속이네요. 이 선수는 이제 외국 선수네요. 미국에서 미군 해병으로, 미군에 또, 미국은 군인이 진짜 대우를 받는 또 나라 아닙니까?
그렇죠.
군인이, 예.
그리고 미군 출신이고 우리나라 태권도 그리고 킥복싱을 연마하였고,
이 선수가 가슴에 태권도 문신이 있습니다.
아, 멋지네요.
와, 또 우리 태권도 또 오래 했잖아요, 우리 둘이.
내가 또 태권도 사범 출신 아닙니까? 제가 문대성 선수를 보고 태권도 <laughs> 선수를 꿈꿨다가 뭐 이렇게 격투기 쪽으로 빠졌는데, 아, 김브래넌 선수 굉장히 호감 가는 선수네요. 근데 요 닉네임이 더 슬레이어입니다. 더 슬레이어 뜻이 뭔지 아십니까?
오케이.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더 슬레이어, 뜻을 알면, 예, 좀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더 슬레이어.
예, 저희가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굉장히 멋있는 단어입니다.
예, 멋있습니다.
더 슬레이어.
예. <laughs>
김브래넌 선수. 와, 어떻게 무소속인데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래도 세컨이 왔네요. 무소속이지만.
저 선수가 그 복싱 시합을, 복싱 선수로서 활동을 한 것 같은데, 맞죠?
네, 복싱 그리고 킥복싱 시합을 많이 뛰었고, 지금 MMA 전적은 이제 1전 3전 1승 2패입니다.
1승 2패. 네. 이 선수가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유튜브에서 무슨 방송을 하죠?
예. 시합하는 경기들을 많이 봤어요. 그리고, 좀 자주 나오시는 것 같던데요.
유명한 선수군요. 아, 몸 비율 굉장히 좋습니다.
역시. 와, 이 가슴에 태권도.
그 팔 쪽에는
레드 코너 이환성 선수 입장.
자, 레드 코너 왕호 프로모션 이환성 선수 입장합니다.
자, 이환성 선수, 그 장윤태 파이트쇼 유튜브 채널 장윤태 파이트쇼를 운영하시는 장윤태 선수가 장윤태 씨가 장윤태 MC죠. MC님이 소속되어 있는 에이전트의 첫 프로 선수라고 합니다. 이환성 선수. 리치가 굉장히 길고, 저 서산에서 경기도 광주까지 와서 운동을 한다네요. 열정이 정말 대단합니다. 전적은 1전 1패.
이환성 선수는 제가 또 직관으로 경기를 봤었거든요.
네.
이번 GFC 전 대회에서 이제 이환성 선수가 시합을 뛰었는데, grappling 위주로 많이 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클린치 싸움을 조금 좋아하는 선수인 것 같아요.
그럼 이번 경기의 키포인트는 이제 김브래넌 선수의 타격이 터지냐, 아니면 이환성 선수의 그라운드가 빛을 발하냐, 승리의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닉네임 모버맨시. 자,
블루 코너 신장 177cm, 체중 73kg, 프로전적 1승 2패, 프리 더 슬레이어 김브래넌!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 신장 176cm, 체중 73kg, 프로전적 1전 1패, WHM프로모션 리퍼맨식 이환성이야!
본경기는 5분 2라운드로 진행되며 주심에는 정진석 심판님이십니다.
제4경기 김브래넌 대 이환성 경기 곧 시작합니다. 와, 기싸움이 장난 아니죠.
두 선수 다 체격 조건이 좋습니다. 73kg인데 체격 키가 엄청 큽니다.
자, 4경기 시작합니다. 가프키, 라이트.
들어간 것 같은데요.
자, takedown, 오히려 Takedown 성공.
와, 역시 힘이 엄청 좋네요. 완전 들어버렸어요.
자, 하프 가드 포지션 회복하는 이환성 선수.
예상과는 다르게 반대로 이제 grappling을 들고 나왔네요.
Guillotine 그립이 조금 잡힌 것 같은데 사이드 포지션 빠졌습니다.
넘어왔어요. 김브래넌 선수 주짓수를 많이 했나봐요.
엄청 좋은 모습 보여주는데 지금.
와. 자, sweep할 수 있을지 이환성 선수. Guillotine 그립 잡으면 일어나는 이환성 선수.
체중을 잘 실어서 잘 누르네요 지금. 이환성 선수가 grappling을 걸 줄 알았는데 반대로
Guillotine, guillotine.
캐치 나왔나요? 캐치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습니다. 과연? 자, 만약에 실패하게 된다면 체력을 엄청나게 많이 쓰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환성 선수. 이환성 선수.
저희 쪽에서 보이지가 않아서 지금.
아, 실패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Sweep! 좋습니다.
이환성 선수가 이제 유리해지죠.
자, 마운트 포지션에서 상대방을 압박하고 있는 이환성 선수. 배를 깔아야죠. 아, 그립이 빠졌습니다.
브래넌 선수 지금 움직임이 많이 없어요, 밑에서.
자, 상위 압박은 좋은데 하위에서 대처가 조금 부족한 김브래넌 선수입니다.
지금 몸놀림이, 몸놀림 움직여야 될 건데 지금 움직임이 많이 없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네요, 우리 쪽에서.
예.
<laughs> 야, 브래넌 선수 진짜 길입니다. 오, 엄청 길어요.
자, 상위 압박하고 있는 이환성 선수.
마운트 탔죠, 지금. 브래넌 선수가 밑에서 나오질 못해요, 지금.
자, pounding하고 있는 이환성 선수. 자, 케이지를 밟고, 아, 좋습니다. Armbar! Armbar!
캐치.
자, 롤링!
풀렸어요. 팔꿈치가 빠진 것 같아요.
자, armbar 캐치.
아유.
아, submission 승으로 이기는 이환성 선수. 왕호 프로모션의 이환성 선수입니다.
초반에는 김 브래넌 선수가 takedown 시키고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밑에 깔리니까 이제 움직임이 별로 안 좋았어요.
아, 레슬링적인 모습은 좋은데 하위 대처 능력이 아쉬웠습니다. 김브래넌 선수.
1라운드 2분 34초 만에 암바로 인한 레드 코너 승 축하드립니다.
자, 레드코너의 이환성 선수, 왕호 프로모션의 이환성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시상은 주식회사 LS금속 송일수 대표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자, 팔이 나온 걸 보고 저렇게 armbar 캐치하는 게 쉽지 않은데 이환성 선수가 armbar 캐치하는 걸 많이 연습하고 준비해 온 것 같습니다.
엄청 빨리 끝났네요. 오늘 첫 피니시인가요?
예, 오늘 첫 피니시입니다.
이환성 선수도 첫 승이네요.
네, 이제 오늘 승리로 인해서 1승 1패, 1승 1패를 기록하게 되는 이환성 선수입니다.
예. 또 승리하는 기분이 좋죠, 또.
그렇죠.
저 느낌, 안 느낀 지 너무 오래됐네요. 장윤태 파이트쇼에
네.
그 첫 선수라고 했죠.
그렇죠. 왕호 프로모션 이제 장윤태 MC님이 이제 소속되어 있는 왕호 프로모션의 첫 프로 선수라고 들었습니다. 이환성 선수.
왕호 프로모션이면
네, 이환성 선수의 매니저분이신 방금 전까지 인터뷰를 진행하셨던
강지원 선수 있는데 맞죠?
예, 맞습니다.
왕호 프로모션,
원FC 강지원 선수.
최근에 졌지만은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또
WHM 프로모션 소속이신 이 장윤태 대표님께서
그렇죠.
강지원 선수가 소속돼 있는 또 왕호 프로모션의 선수들이 많이 나오네요, 요즘.
불가피하게 이 이환성 선수의 승자 인터뷰를 제가 진행하게 됐습니다. 예. 지난 그 GFC 06 경기에서 아쉽게도 우리 판정패 했는데, 예, 프로 첫 승리를 거뒀습니다. 예, 기분이 어떠신가요? 예.
아, 행복하지 뭐. <laughs> 네.
<laughs>
저 이환성 선수가 서산에서 경기도 광주까지 훈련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안 하던 것 때문에 요즘 계속 이렇게 패만 있다가 오랜만에 승하니까
일정이 엄청납니다.
예, 저희가 이 지역에 살지는 않아서 거리는 잘 모르겠지만 멀다고 하더라고요.
거리가 엄청날 텐데.
<laughs> 예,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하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훈련하면서.
엄청 멀다고 들었어요.
끝나고 <laughs> 장윤태 대표님께 <laughs> 술을 사달라고 하시는 걸로. 예. 예, 서산에서 이 먼 경기도 광주까지 가서 훈련을 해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이 훈련이 좀 힘들진 않으셨나요?
힘들 때도 있긴 한데 솔직히 종합 격투기에서는 힘들어야죠. 쉽게 훈련해봤자 저한테 도움도 안 되는 것 같고 항상 힘들게 해야 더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멘탈이 굉장히 좋네요.
좋은 말인 것 같아요.
광주가 아니어도 다른 데도 갈 수 있습니다. 저는.
네, 좋습니다. 예. 준비를 이제 경기 준비를 하면서 감사한 사람들에게 예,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지 최대한 예, 길게 한번 <laughs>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clears throat> 원래는 이번에 계속 복싱으로 좀 많이 준비하긴 했는데 좀 많이 못하긴 했는데 서산 와이복싱 주민재 관장님이 복싱을 많이 도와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스승님 이제 서산 여기 팀 레드비 김윤성 관장 스승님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그 grappling 타격 다 그거를 믹스해가지고 저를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시고 케이지에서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신 게 이제 팀포마 김영 <clears throat> 감독님이셔가지고
자, 챔피언전은 9경기 마지막 경기입니다.
막상 이겨서 인터뷰 하니까 머릿속으로 시합 전에 생각을 했는데 많이 얘기는 안 나오는데, 오늘 여기 같이 와준 친구들이 있거든요.
메인 매치
이제 저기 정주라는 친구가 이제 영양 같은 거 요번에 해주고 <laughs> 이제 지민이라는 친구가 이제 노기나 이제 grappling도 많이 잡아줬어가지고 진짜 훈련 항상 도와준 친구들, 동생들 너무 감사하고 감독님, 관장님, 스승님 너무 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은지야 사랑한다. <laughs> 해보고 싶었어요.
명재욱 정경열입니다.
네, 지금까지 승자 이환성 선수의 인터뷰였습니다.
자, 이제 제 5경기.